안녕하세요. 소아님인데요. 오늘은 읽으면서 바로 써먹는 어린이 속담을 한번 배워볼 건데, 자, 이게 제가 학교의 도서관 책이기 때문에 지금 공개는 안 했어요, 여기를. 자, 그럼 한장 넘겨볼게요. 자, 글 그림이 한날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다고 해요. 여기 긴 글이 있으니까 이 긴 글은 우리 친구들이 사거나 아니면 빌려서. 자, 오늘은 기억에 가는 날이 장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가랑비에 옷 젖는줄 모른다. 해볼게요. 밥을 꺼내요. 기억. 그럼 함께 읽어볼게요. 가는 날이 장날. 쎄쎄야, 우리 내일 놀이공원 갈래? 내일? 요새 놀이공원 입장료가 비싼데. 나한테 무료 입장권 2장 있거든. 가야지, 가야지. 갈래, 갈래. 덥석표는 역시 공짜지. 그럼 내가 점심으로 도시락 싸 갈게. 아, 내일 진짜 재밌겠다. 아, 기대돼. 맛있게 도시락 싸야지. 다음날 아침. 쏴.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하필 오늘 비가. 나는 무엇을 위해 도시락을 준비했던가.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지? 없는지. 자, 이렇게 가는 날이 장날. 한 장 넘겨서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재밌다. 쇼. 모네야, 너 그냥 못 타? 응, 무서워. 그럼 내가 밀어줄게. 꽉 잡아. 히, 고마워. 우와, 신난다. 이번엔 내가 밀어줄게. 나도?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고 하잖아. 네가 먼저 다 밀어줬으니까 내가 대신 너 신나게 태워줄게. 으아! 나를 날려버릴 셈이냐? 이렇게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도 읽어봤어요. 다음, 가랑비에 옷 젖을 줄 모른다.
아직 자고 있네. 쎄쎄야, 빨리 일어나. 학교 늦었어. 음냐, 5분만 더 달래. 그럼 딱 5분만이야. 5분 지났어. 이제 일어나. 음냐, 음냐, 3분만 더. 가랑비에 옷 젖을 줄 모른다더니 안 일어나냐? 지각이다! 너 때문에 나까지 지각했잖아. 이렇게 가랑비에 옷 젖을 줄 모른다. 이제 그러면은 뒤에 열익을 볼게요. 이를 보러 가니 공교롭게 장이 서는 날이라는 뜻으로 어떤 일을 하려는지 생각지 못할 일이 생기는 상황이 비유한 일이에요. 말이에요. 죽은 사람을 장사 지내는 날인 장날. 이 장날이 장이 서로 나로 의미가 바뀌었어요. 가는 날이 생일 온, 장날. 안녕.